안녕하세요. 교육진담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시간입니다.
와.
한 주의 끝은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로. 그러면 일주일이 확 다 가는 것 같아요.
음.
네, 정말 시간이 잘 가는 것 같아요.
예.
올라가는 건 월요일이잖아.
그렇죠.
<laughs>
우리는 이제 일요일 날 찍고 그런데, 예.
<laughs> 음, 음,
술 몇 번 먹으면 한 주가 훅 가.
음.
<laughs> 자, 오늘이 스카이 입시에 대한 어떤 변화 이런 거죠.
그렇죠.
예.
코로나19 사태에 따른
그렇죠.
좀 원래는 이제 예고하고 발표하면 변화하면 안, 바꾸면 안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제
그렇죠.
그쵸.
지금 상황이 코로나 상황이라서 대기업에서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준다.
그렇죠.
굉장히 그 파격적인 어떤
파격적으로
네.
서울대 같은 경우는 뭐 정말로 이 수능 최저를 먼저 서울대부터, 예.
있을 수 없는 일을 해줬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서울대가 얼마나 이 변화에 정말 짠 모습을 보여줬냐면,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서 그 탐구 영역이 두 개가 각각 2등급이어야 돼요.
네네.
1, 3도 안 돼요. 두 개 합평균 뭐 4, 1, 3이 안 됐어.
아, 어,
그냥 2, 2가 2, 2만 됐었는데 올해부터 서울대가 내 인심 썼다.
음, 음,
알았어. 1, 3도 해줄게.
음,
이 정도로 그 변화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힘든 서울대인데 이게 뭡니까?
음.
와, 지역 균형 전형에서요. 서울대가 세 개 영역 각각 2등급에서 지금 세 개 영역 각각 3등급으로
3등급.
3등급.
엄청난 거죠. 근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파격적인 거죠.
낮춘 것도 어마어마하지만 그거로서 이제 파생되는 일들이 엄청나게 이제 나온다는 거죠. 지금부터 얘기하는 게.
그렇죠. 예.
그죠?
서울대 지균이 이렇게 되면은 웬만하면은, 예, 학생들이 그 수능 최저 때문에 수능 최저를 웬만하면 맞출 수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의 활동을 1, 2학년 때 얼마나 열심히 했느냐.
다 거의 다 합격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저를, 예, 충족시킨다는 얘기죠. 예.
교과 내신을 좀 어느 정도 일정하게 좀 잘 받고 반듯한 어떤 삶을 산 학생들에게 대단히 유리한 입시가 되겠죠.
자, 이렇게 서울대가 수능 최저가 낮아졌어요. 낮춰졌어요. 세계 영역 각각 3등급을 해요. 그러면 지균에 지원한 학생들은 그 전에 이제 세계 영역 각각 2등급일 때 좀 무리가 따랐어요.
네.
그쵸.
대표적으로 이 보통 이제 경쟁률을 봤을 때 서울대 지교는 지금 2019, 2020 있지만 작년 같은 경우는 평균 문이과 합쳐갖고 지균이 3.26대 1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문과 이과 합쳐서 3.26대 1이지 사실은 문과 이과로 보면은 문과가 6이고 그다음에 이과가 3 정도. 그러니까 경쟁률은 문과가 훨씬 2배 정도 많았거든요.
음, 지원자 수부터가 다르니까요.
예, 예, 예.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과 쪽은 전체 평균이 3.2인데 26인데 이거를 수능 최저를 세계 2등급을 딱 적용했을 때 실제 경쟁률이 1.5대 1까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특히 이과 쪽에서.
음.
특히 이과 쪽에서. 그러니까 그 정도로 실제 경쟁률이 많이 떨어지는데 그 대신에 이제 문과 같은 경우는 보통 이과보다 또 지원자가 많다 보니까 경쟁이 높다 보니까 수능 최저를 적용시켜도 그래도 좀 남아있는 인원들이 많은데 이과는 실제 경쟁률이 굉장히 줄어들다 보니까 수시에 다 못 뽑는 거죠.
네.
그죠? <laughs> 수시.
아니, 미안해. 지금 비쳐서 내 모습이 비쳐서 무슨.
<laughs>
<laughs> 예, 자기 모습이 비쳐.
저도 순간순간 이렇게 <laughs> 레옴님의 선글라스 보면서 잠깐 <laughs> 저의 얼굴을 확인해보고.
시청자분들께서는 도대체 왜 말의 흐름을 끊어라고 지금 댓글에 지금 만드시는데 막상 이 자리에 한번 앉아보세요.
아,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서울대 같은 경우는 지금 그러니까 작년에 우리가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 수시에서 다 못 뽑아서 정시로 이월되는 인원이 자연계 같은 경우는 작년 같은 경우 153명이나 됐어요. 그러니까 153명이 빵꾸가 났다는 거잖아요.
맞네요.
못 뽑은 거잖아요.
그렇지 안 돼요. 예, 일단 수능 최저 못 맞추는 학생이 항상 있었어요.
예. 예.
서울대학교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세계 2등급이 좀 세다 보니까 그걸 못 맞추는 애들이 많이 생긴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는 이제 문과보다 이과가 많았던 거는 이과는 서울대 일반 공대나 자연계열 쪽 넣었다가 다른 대학교는 지방 의치한 쪽으로 넣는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또 빠져나가는 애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그렇게 빠져나가면 채워넣어야 되는데 채워넣을 애들이 없는 거야. 왜? 수능 최저를 못 맞추니까. 그러니까 더 이상 인원이 없으니까.
음,
그래서 153명씩이나 이렇게 수시에서 다 못 뽑고 정시로 이월된다. 그러면 올해는 수능 최저는 최소한 세계 2등급에서 세계 3등급으로 낮춰졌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수능 최저를 다 맞출 수 거의 다 맞춘다고 볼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죠.
자, 이 대목에서 연세대까지 한번 이어가시면 제가 할 말이 있어요.
네. 그럴게요.
네. <laughs> 연세대까지 딱 내려가면, 아니, 저는 오늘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
<laughs> 네. 자, 서울대는 그런 부분들에 이제 대해서 대비를 하셔야 되고, 연세대는 사실 이게 언뜻 보기에는 뭐 큰 것 같지 않은데, 사실 이게 학종에서 자, 3학년 1학기의 수상 경력, 창의적 체험활동, 그다음에
이렇게. 예.
봉사.
봉사활동 이런 게 빼겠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예, 빼겠다고 얘기했고, 네, 대부분들 예, 그럴 거예요.
대부분 대학들이 마찬가지예요. 3학년 건 거의 안 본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이제 졸업생도 이렇게 이제 또 문제는 뭐냐면 재학생만 그렇게 빼는 게 아니라 졸업생도 너 형평성에 너희도 빼야 돼.
음.
너희도 빼야 돼. 그러니까 3학년 1학기 수상 경력, 차기 체험, 봉사 이런 거 졸업생 너희들 빼야 돼.
봉사활동.
근데 내신은요. 내신은 재학생은 3학년 1학기까지 반영되는 거고요.
네.
네.
졸업생은 3학년 2학기까지 반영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차 떼고 포 떼고 그다음에 불리한 걸 이렇게 봤을 때는 사실상 졸업생이 좀 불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음.
제가 이제 요 대목에서 좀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보통 우리가 학종을 준비할 때 학종을 제대로 준비한 학생들이 핵심 포인트로 삼는 게 3학년 1학기거든요.
그죠.
모든 것들을 마무리 짓는 게 3학년 1학기로 마무리 짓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3학년 1학기 세특, 3학년 1학기 창체로 대부분을 마무리를 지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작년에 학종을 준비했던 학생들은 3학년 1학기 학생들 제일 많이 공을 들였던 거야. 근데 이 학생들이 올해 다시 재수를 해서 학종의 원서를 넣는 상황이 만들어지면 이 학생들은 3학년 1학기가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면 상당히 3학년 1, 2학년만 갖고서는 학종을 진행하는 과정이 어떤 학생들 같은 경우 굉장히 불리할 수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1, 2학년 때까지 학종을 열심히 준비하다가 <laughs> 아, 안 될 것 같아. 아, 3학년 때 안 될 것 같아라고 안 했던 학생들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면은 올해 거꾸로 재수생들 같은 경우 학종을 늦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 예.
이래서 재수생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각자의 학생부를 좀 떼어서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어요. 자신의 유불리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근데 작년에 학종을 열심히 마지막까지 대비했던 학생들은 불리한 게 맞아요.
음.
개인적으로는 저는 불리하다고 봐요. 왜냐하면 3학년 1학기 때 모든 것들이 다 완성되는 시점으로 갔는데 이게 싹 빠지고 나면 사실상 의미가 없어.
그렇죠.
그런데 올해 같은 경우 고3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정말 열심히 한 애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1, 2학년 때 너무너무 열심히 했고 3학년 때 마무리 지으려고 했는데 못했고 이게 흔적이 남아 이렇게. 근데 사실상 이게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흔적이 남거든요. 근데 작년 애들은 흔적이 없어.
음.
어차피 준비됐다가 3학년 때 터트려야 돼. 그래서 요게 결이 좀 달라요. 선의 발전 방향 자체가 학생의 학생부를 평가하는 선의 발전 방향 자체가 약간 느낌 자체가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런 면에서는 재수생들 같은 경우, 즉 졸업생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학종을 준비하는 상황에 있어서는 개별적 유불리가 좀 따로 존재할 수가 있겠다.
음.
예, 저는 뭐 사실은 요 대목 정도? 예, 요 대목 정도가 의미가 있었어요.
혜림쌤은 뭐 또 생각하시는 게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또 이 고3 친구들과 이제 재수생 친구들에 대해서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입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를 보고 있는 친구들 중에 고1, 2 학생이나 그 학부모님들도 계실 거는 같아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제가 추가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나랑은 관계없는 얘기야 라고 생각하지 않으셔야 할 것이, 고1, 2 학생들에게도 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한 출결 결손이나 이런 학생부 관련한 이런 문제들이 반영이 될 것이다 라고 연세대에서 확실하게 그거를 정리를 했습니다.
그죠?
공시적으로.
예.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도 1, 2학년 학생들도 감안을 하여서 생각을 해둘 것이 좋겠다라는 말씀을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죠. 지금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이 2022학년 대학 갈 때
그쵸?
그렇죠.
2학년 1학기에
예.
네.
내용이 빠진다.
네.
아, 역시 보는 게 좀 비슷해서 우리 혜림쌤은 막 정보 방출자야. <laughs> 왜냐?
민우님이랑 저는 얘기를 좀 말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나는 혜림쌤이 계속 얘기를
아, 그렇지. 혜림쌤이 다 얘기하면은 청취자분들이 계속 그래.
아니 혜림쌤이 예 해주면서 많이 적어도 많이 올라갔고요.
혜림쌤만 계속 얘기해. 이렇게 나올 거야. 예.
예.
그지. 막 청취율이 이번에 또 저 잠시 또 없이 이 자리 어울리던데.
네, 청취율 뭐
이 자리에 앉으니까 얼굴이 작아 보여.
멀리 있으니까.
<laughs> 멀리 있으니까. 이 내가 그냥 잘생겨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얼굴이 작아 보이는 게, 그런 효과가 있구나 싶더라고요.
예.
자, 그런데 우리 혜림쌤 말했으니까 또 얘기를 하자면 저는 여기서 역발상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음.
이런 데서 조금이라도 독특한 역할을 해줘야 돼. 그러니까 다들 3학년, 예를 들어서 1학년이나 2학년 때 다들 힘들죠.
음.
네.
다들 힘든 상황에서 그래도 나는 이건 했다라는 것이 학생부에 기재되는 게 좋아요. 다른 건 몰라도 나는 여기까지는 했다.
음.
<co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전국에서 나는 이걸 했다. 요 정도는 자기만의 어떠한 핵심 컨텐츠 하나 정도는 학생들도 만들어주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1, 2학년들 학생들한테는 저는 꼭 그걸 권해요.
음.
많은 걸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꼭 하나 정도는 해두는 게 좋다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연세대 같은 경우는 3학년 1학기에 그런 비교과 활동을 최소화시킨다라고 했으니까 내가 1, 2학년 때 특히 2학년 때 굉장히 활동이라든지 그렇게 활발하게 했고 수상 경력이라 수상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온 학생들은 그런 그 저기가 있는 학생들을 현역 고3들은 저는 요번에 연세대 적극적으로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렇죠.
예.
또 연세대에는 모든 수시 전형에서 수능 최저 등급이 없죠.
그거 없죠. 예.
네.
진짜 멋지게 입시를 자신들이 좀 학생들을 좀 뽑을 수 있을 만한 확실한 내적 역량을 갖고 있다라고 판단하는 거죠.
그죠. 자, 고려대입니다.
항상 이게 그냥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많이 해요.
네.
이 학교는 무서워.
나 깜짝이야. 저한테 그런 줄 알았어.
저도요.
아니 진짜, 아니 진짜 나 너무
<laughs>
<laughs>
무서워서.
네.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러니까.
저도 놀랐습니다.
중도가 없어. 항상 좀 이렇게 화끈해.
아, 근데, 자, 고려대 진짜, 네.
사람들이 성격적으로 화끈해. 예, 화끈하다니까. 어? 어.
자, 이게 뭐냐면, 면접이에요, 면접.
면접이죠.
면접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겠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고려대 학종은 학교 추천이 있고, 일반 전형이 두 개가 있는데, 학업 우수자와 계열 적합성 두 개가 있어요.
학교 추천하고 학업 우수자 전형은 수능 최저가 존재합니다. 그 다음에 계열 적합성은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자, 면접을 어떻게 하냐면 학교 추천하고 일반 학업 우수자 전형은 사전에 주제를 공지를 합니다. 미리 공지를 하고요. 그 주제에 대해서 본인이 어떻게든 자기가 알아서 찍어야 돼요.
녹화를, 네, 면접 과정을 직접 녹화를 하는 거죠.
녹화를 해야 돼요. 예, 그리고 입학처에다가 업로드를 하면 돼요. 그리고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 면접은 거의 그냥 뭐랄까 그냥
음.
형식적인 거죠.
패스해주겠다.
음.
정말 결적 사유가 없는 이상 패스를 해주겠다.
음.
그러니까 면접에 대해서 이제 뭐 그동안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심층 면접도 있었어요. 지식을 물어보는 등등. 이건 되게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리고 또 나머지 이제 계열 적합 같은 경우는 학교는 가야 돼요. 면접 보러는 가야 돼요.
현장 녹화한다.
예, <laughs> 가서 현장에서 바로 주제를 받고 녹화를 해야 되는 거죠.
요건 좀 힘들겠네.
그렇죠. 왜냐하면 고려대는 확실해요.
<laughs>
왜?
네.
왜 학교 추천하고 일반 학업 우수자 전형은 그냥 뭐 그 정도 해도 돼. 괜찮아. 그냥 최저가 있잖아.
최저 있고 또 내신에 대한 기준이 좀 세니까. 아, 그 두 개로 보겠다.
그다음 학교 추천은 추천을 받으니까 내신이 좋은 부분인 거고.
네. 네.
그다음에 계열 적합성은 최저가 없어요. 그럼 뭔가 검증을 해야 돼.
음. 어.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주제를 받고 현장에서 녹화를 하고 현장에서 이렇게 가져야 된다는 그런 부분인 거죠.
음흠.
그러니까 이제 이대도 이제 그런 형태거든요. 비대면 형태거든요. 근데 이대는 이제 미래인재 전형 같은 경우는 면접이 없어요. 일괄합산이라서. 그러니까 학교 추천 같은 경우 면접이 있는데 그건 면접도 이화여대도 고려대와 같이 비대면 면접 형태로 치러진다.
음.
제가 이 얘기를 드렸던 건 뭐냐. 예전에 한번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앞으로 학종은 페이퍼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미디어로 넘어온다. 그러니까
음.
네.
페이퍼에서 남기는 것보다 본인들의 요즘에 브이로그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활발하게 되어 있어서 초등학생들이나 중학생들이 자기들이 공부하는 모습들을 계속 찍어서 이렇게 업로드 시키고 그런 부분도 많이 봤거든요.
네.
그럼 그런 거 보면 그러면서 자기가 아, 성적표가 딱 나와서 아, 내가 성적 이렇게 맨 처음에 1학년 때 이거였는데 2학년 때 이렇게 공부해서 이렇게 올랐다. 이런 부분들 실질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일산에 계신 학부모님들한테는 제가 그때 적극적으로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런 시대가 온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준비를 해놔야 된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제가 원했던 건 뭐냐면 그럼 뭘 할까요? 그래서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너가 읽은 책을 한번 리뷰를 해줘라. 리뷰를 해서 영상으로 남겨놔라. 그런 걸 남겨놓고 이렇게 해서 그런 연습을 진행했었는데 이 시대가 바로 왔네요. 저는 앞으로 이렇게 이런 부분들이 계속 진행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영상의 시대를 좀 빨리 땡기는 효과가 있죠.
땡긴 거죠.
그 다음에 그 학교에 대한 그 꼭 학교에 가야 되느냐, 강의가 있는 곳이 학교다라고 하는, 예, 그 줌.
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중심이 되고 뭐 이런 것들로 세상의 변화가 어차피 적응하게 돼 있어요.
그쵸.
그래서 입시에서도 당연히 이 부분이 한번 고려대학교가 최초로 만들어냈어요. 보면 <laughs> 확실해.
그쵸.
<laughs> 확실해. 하여튼 뭐 자기들 뭐 확실히 딱 면접을 정해버렸어요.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 이제 서류 평가죠. 이건 면접이고 대부분 면접에 대한 부분인 거고, 서류 평가에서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해 평가하겠다고 대학들이 이제 밝혔는데 보통 17개 대학이에요. 뭐 건국대, 경희대, 고려대, 서강대, 서울대, 서울과기대, 성균, 숙명, 숭실, 연세, 이화, 인하, 전남, 중앙, 한상기대, 한국외대 17개 대학이 충분히 코로나19 사태를 고려해서 서류 평가를 진행하겠다. 자, 제가 다 찾아봤어요. 17개 대학. 뭘 찾아봤을 것 같습니까?
와, 네.
합격자 발표 언제인지.
네.
<laughs> 합격자 발표 언제인지 내가 다 찾아봤어요. 자, 17개 대학에서요. 어? 중앙대하고 한국외대 빼고요. 나머지 15개 대학은 전부 12월 27일 학교 수능 성적표 통지받는 날이 12월 23일이거든요.
네.
네.
근데 합격자 발표가 전부 수능 성적표 받고 그 이후에요. 그나마 또 중앙대는 23일 날 수능 성적표를 받는데 중앙대는 22일 날 또 발표해요.
오.
약간 뭔가 이것도 좀 그렇게 가까이 붙인 거. 그리고 한국외대는 원래 한국외대는요 면접 전형이 있거든요. 면접 전형인데 면접을 보지 않겠다고 대기업에다가 신청을 했어요. 그 변경 신청. 근데 불허가 떨어진 거예요. 만약에 한국외대가 그 면접 전형을 뺐으면 아마 얘네 한국외대도 아마 그 합격자 발표가 12월 27일로 갔을 거예요. 근데 면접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12월 11일 날 면접이 진행되더라고요. 아, 합격자가 발표되더라고요. 수능 성적 나가기 전에. 그래서 이거는 뭐 제 뇌피셜이라고도 볼 수도 있는데 항상 심증을 하는데 확증이 없어서 제가 뭐라고 얘기를 못하는데 <laughs> 제가 보시면
지난 2년간 계속 뇌피셜을 발동시키세요. <laughs> 지난 2년간 이 방송에서 일관되게, 예?
한 번도 못 봐요.
대학은 지속적으로 수능 최저를 반영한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계신 거죠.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예, 본다.
보고 있다. 보고 있다.
예.
근데 분명히 보고 있다. 아니 그렇잖아요. 진짜 뭐 면접도 그냥 패스 패스. 아마도 고려대는 수능 최저가 있으니까 그렇다지만 성균관대는 연세대 같은 경우는 수능 최저가 없어요. 지금 없는 그런 특히 서울대 같은 경우 일반 전형도 서울대 그렇죠?
사람을 믿어야지. 사람을 왜 그래.
그렇죠?
믿어야지.
아니 그러면 합격자 발표로 수능 발표 나가기 전에 발표를 해주던가.
일단 믿읍시다. 이제 사람이 믿어야 되는데 의심은 해야지. 합리적 의심은. 근데 왜 이렇게 하지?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미리 하면 좀 안 되나?
그러니까 코로나19 때문에도 내신이라든지 이 학종에 대한 어떤 활동, 비교 활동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할 수가 없었어요.
이런 거죠.
어떻게 합니까? 봉사활동을 어떻게 합니까? 하고 싶어도 못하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대학에서 선택한 거는 우산애를 뽑고 싶거든요.
그쵸.
그럼 우산애를 뽑으려면 결과적으로 응?
아, <laughs> 네.
응. 응.
저는 사실은 이제 요 대목에서 이제 학종에 대한 이야기를 만약에 한다면 학종 이제 따로 나중에 이제 방송 우리가 한번 해줘야 돼요. 왜냐면 현 고3 학생들 학종 지원 전략 우리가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요 대목에서 얘기를 한다면은 앞서도 살짝 제가 말씀드렸듯이 1, 2학년에 가야 한 활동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3학년이 일단은 그 불의에 공백이 생긴 이 학년에서의
네.
음.
학종에서 어떤 학생이 우수한 학생이 되느냐에 대한 거예요. 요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과거에 작년까지 학종에서 우수한 아이로 평가됐던 인재에 대한 모습과 올해 인재에 대한 모습은 달라요.
음.
조금씩 달라졌죠.
예, 왜냐면 <laughs> 3학년이 중단된 상태에서 이 1, 2학년으로만 만들어지기 때문에 요게 상당히 매력적인 올해 학종에서의 특이점이에요.
음.
그래서 올해 특이점은 평소에 다른 학종보다 훨씬 더 각 대학의 특성에 따라서 수능 최저가 강조되어지는 흐름이 있지만, 그러나 요 1, 2학년 때 학생부를 과연 어떻게 만들어냈느냐에 따라서 아, 얘가 학종이야? 라고 했는데 걔가 학종이 될 수도 있는.
음.
왜냐면 평소에는 얘가 작년도까지만 기준을 놓고 본다면 3학년까지의 완결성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학종에 적당하지 않았던 학생들도 경우에 따라서는 1, 2학년 때의 발전 가능성과 토대적인 모습을 통해서 학종형 학생으로서 평가받을 수도 있겠다. 이런 어떤 재미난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올해 입시 같은 경우는 좀 살짝 좀 다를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말씀드리자면은 조금 더 모든 가능성을 좀 열어놓은 상태에서 현 고3 학생들은 좀 입시를 준비하는 게 어떻겠느냐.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었어요.
네. 저는 좀 지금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이렇게 세 학교의 코로나19 사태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 좀 오늘 저희가 다뤘잖아요.
네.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또 학생들이 그렇다면은 내가 지금부터 무슨 생각을 해야 되느냐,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제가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음.
일단은 서울대 같은 경우에도 그러면은 아까 전에 우리 <laughs> 레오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3등급 3개로 서울대 갈 수 있다.
음.
<laughs> 그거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그러면은 좋아진 거 아니야?
음.
편해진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저 그것 갑자기 이런 질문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이 코로나 사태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 서울대가 내년이 된다고 해서 다시 2등급으로 바꿀까요?
음. 음.
2등급 3개로 바꿀까요?
바꿀게.
돌아올까요?
예, 이거는 임시적인 거라 이 부분은.
돌아올까요? 임시적인 거라서. 근데 그런 부분에서도 그렇고 일단은 지금 현재 고3 친구들이랑 그리고 고1, 2 친구들이랑 전부 다 이게 내신에 대한 중요성이 더 높아졌다. 고등학교 3학년 1학기 때 내신의 중요성이 더 높아졌다. 내신에 대한 부담감이 더 높아졌다. 요 생각을 조금 또 1학년, 2학년 학생들에게도 더욱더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이었고요. 그리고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비대면 면접 방식이 도입이 되면서 일단은 찍어서 올려서 패스페일로 평가를 받는 거는 연습을 얼마든지 하고 찍을 수 있으니까 괜찮습니다.
음,
그런데 직접 가서 현장 녹화하는 면접 있잖아요.
음,
근데 그거는 미리 좀 대응에 대한 대비를 하셔야겠다. 왜냐면 준비 시간이 24분 이렇게 되고 한 8분 동안 녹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주더라고요.
음.
그런데 지금까지 면접에 대한 연습이나 이런 것들을 해왔던 친구들도 막상 이 대면을 하고 면접을 하는 거랑 카메라를 앞에 두고 이야기를 하는 거랑 그 떨리는 정도가 다를 수 있거든요. 저희도 이제 강사의 역할을 하지만 학생들을 앞에 놓고 이야기를 하는 거랑 카메라를 앞에 놓고 영상을 찍는 거랑 그 긴장감의 정도가 다르더라고요.
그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계열 적합성이나 학생부 종합 기회균등을 준비하고 있는, 면접을 준비하고 있는 고려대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반드시 카메라 앞에서 이야기를 해보는 <laughs> 연습을 미리 닥쳐서 걱정하지 말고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또 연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무래도 고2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연대가 지금 수능 최저가 없이 수시 전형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2022년에 대한 예고를 한 것 중에 수능 최저를 도입하는 전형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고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 부분에 있어서도 한번 잘 확인을 해보시고, 또 그 부분이 학종 일부 활동 우수 전형이나 국내고 대한 국제형 전형에 있어서 도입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고3 친구들 그리고 또 고1, 2 친구들도 전부 다 대비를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카메라 테스트는 우리 혜림쌤 앞에서 하면 돼요.
네.
예, 예.
네.
음,
좀 연락 주세요. <laughs> 저희 스튜디오 와서 하셔도 돼요.
음,
네.
예, 그런 거고. 이게 제 예전에 그 강남구청 그 첫째 옛날에 논술 강의 찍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강의를 찍는단 말이에요.
네.
인강을 찍어줘요. 근데 이 인강이 두 가지가 있어요. 현강. 그러니까 현장에서 내가 수업하는 걸 찍어. 너무 편해. 근데 있잖아요.
그쵸.
스튜디오에서 찍는 강의가 있어요. 스튜디오에서 강의를 찍어요. 그리고 제가 왜 온라인 그 설명회 있지 않습니까? 청취자분들. 그거 사실 스튜디오에서 아무도 없는데 있는 것처럼
라이브.
카메라만 놓고.
얘기하면서 막, 이거 이러면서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찍잖아요.
<laughs>
근데 이게 사람이 없는 데서 있는 것처럼 말하는 거 되게 힘들거든요.
그렇죠.
그쵸.
어렵죠.
요게 연습이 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를 좀 지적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이거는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거니까 꼭 경청해 주셔야 돼요. 이게 안 나와요.
네, 맞아요.
전문가들도 사실상 카메라만 보고 말한다라고 하는 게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아주 베테랑 강사들도 인강을 찍을 때 현강을 선호하지 사실상 스튜디오에서 찍는 걸 좋아하지 않는다. 이게 좀 연습이 어느 정도 돼야 스튜디오 보고 큐 사인 난 다음에 카메라 보고 찍기 시작하거든요. 마치 사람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도 이런 부분들이, 근데 또 어린 학생들은 금방 적응하니까.
네.
그런데 연습은 필요한 영역이다. 예, 연습은 필요한 영역이다.
그죠?
그리고 어떤 학생들이 연습이 필요하냐면 안 되는 애가 있어요. 살다 보면 <laughs> 100명 중 1명은 카메라를 보고 말을 못하는 애가 있어요. 내 애가 그럴 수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학생들은 좀 지속적인 훈련을 해야 되는 거니까 내 애가 그 대상인지 아닌지 정도만 좀 잘 확인해 보시면 좋을 듯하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항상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부담 없이 아무 말이나 <laughs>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예, 우리는 이제 그 혜림쌤이 이야기하는 정보를 어디까지 공개해야 되는지. <laughs>
그래서 민우님이 계시는 거예요.
아니.
아, 네.
제가 막 털어도 어떻게든 정리하시더라고.
<laughs> 아,
아니, 그렇지. 아니, 댓글 요즘 잘 보고 있어요, 제가. 근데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아, 지루하다, 지루하면 적이래요.
음.
지루하면 안 본, 지루하면 적이다라는 그런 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좀 얘기하고 있는데, 예.
음,
네, 팟캐스트 분들은 이렇게 듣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대표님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음,
팟캐스트에서는 이렇게 좀 이렇게 팟캐스트 할 때는 사실상 유튜브 팟캐스트 동시방송이잖아요. 근데 이게
네.
그죠?
팟캐스트 할 때는 내용에 대한 것만 아주 빡빡하게 나가도 들으실 분들 들어준다는 믿음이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제 영상에 같이 나가는 과정은 즐거움과 들음에 대한 내용이 동시에 좀 충족돼야 된다라고 하는 압박감이 솔직히 있습니다, 저희가.
음.
그래요.
예, 그러니까 안경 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막 저희가 막 이런 것도 하고 선글라스도 끼고 그러는 거예요.
붙이고 이런 거 하고 뭐 이런. 아, 이게 뭐 하는 짓이 이게 옷도 계속 갈아입어야 돼.
좀 보는 사람 좀 이제 좀, 예, 예, 예.
아, 나 지난주에 이거 아니에요. 이거 색깔이 비슷한 거지 옷 달라요.
머리 염색해야지 뭐.
예, 아유, 요즘.
아유, 이게 보여주는 것도 또 이게 있어요.
<laughs> 그럼 뭐 하나? 혜림쌤 한 번 오면 끝나는데.
그러게.
<laughs> 보여준다는 게 이런 거예요.
음, 그쵸.
예, 아유, 슬픈 일이야.
아유.
자, 뭐 이렇게 마무리 지어도 되겠죠?
예, 예, 이 정도로.
예, 예, 요 정도 마무리 짓고요. 예, 청취자분들, 예, 상황에 따라서 세상이 변하면 입시도 조금씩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데, 올해는 거의 원래는 달라지지 않아야 되는 입시 제도가 굉장히 커다란 변화를 한번
네.
아, 그래요.
만들어진 요소가 있다. 그래서 오늘 요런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자, 저는 지금까지 죄송합니다. 제가 또 착각을, 저 지금까지 교육진담 진행자 민우이고요. <laughs>
입시킬러 레옹.
네, 임혜림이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